안녕하십니까. 최응식TV를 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즘 저에게 왜 하필이면 보수정당의 험지로 알려진 창원 성산구에 출마하는지를 많은 분들이 여쭤봅니다. 저는 이곳에서 태어난 노동 현장에서 창원공단과 함께 커왔고 창원시민과 잘 사는 창원을 만들기 위해 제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좌파로 인한 국민 분열, 민노총으로 인한 무너지는 경제, 전교조로 인한 교육 현장의 좌편향적 이념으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패한 문재인 정권의 이중대 노릇을 하는 정의당의 좌편향적인 국회의원에게 눈물로 호소하는 창원 시민과 무너지는 창원경제 그리고 국정을 맡길 수 없습니다. 이번 4.15 선거에서도 지난 보궐선거처럼 집권 여당인 민주당은 창원 성산구에 후보를 내지 않고 정의당 후보를 도울 것입니다. 보편적 가치를 가진 자유우파 시민들은 정치 야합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부패하고 불의한 정권은 성산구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창원 시민의 주권을 회복하는 길은 정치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동 현장에서 뼈가 굵었다고 하는데 노동자를 위해 무슨 일을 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저는 일평생 노동 현장에서 기업과 노동자가 상생하고 정말 행복한 노사문화를 위해 30여 년을 노력해 왔습니다. 저는 한국노총 소속 단사위원장과 경남 도지역본부 산업안전국장으로서 노동자의 권익을 대변해 왔습니다. 현재는 한국노총 중앙위원과 전국 주한미군 한국인 노동조합 위원장으로서 노동정책과 합리적인 노사관계 정착을 시키기 위해 자유한국당 전국노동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30년간 노동조합 간부로서 활동하며 365일 노동자들과 희노애락을 함께 해왔습니다. 더욱이 창원 성산구는 지난 보궐선거에서 정의당 여영국 국회의원이 민주노총의 지지를 받아 504표의 표차로 당선된 곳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이길 승산이 있는지 걱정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민주노총의 많은 조합원 동지들도 무너지는 경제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생각을 가진 조합원들은 저에게 힘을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생사고락을 같이 해온 많은 한국노총 동지들과 마음과 뜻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선거 환경도 많이 바꾸었습니다. 유권자들이 흑백을 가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사회주의 좌편향적인 현 정권을 비롯해 조국 사태와 유재수 감찰 비리 사건 등 부패한 정권의 배신감과 염증을 느끼고 무너지는 경제와 외교, 안보를 지켜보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마음이 떠났습니다. 안보는 한번 무너지면 끝장입니다. 강력한 한미동맹만이 이 나라를 지키는 길임에도 좌파는 미군 철수만 외치고 있습니다. 제가 김일성이 생각납니다. 김일성이 죽으면서 유언이 주한미군만 없었다면 김정일에게 이 한반도는 너희 것이 될 것이라는 그 유언이 생각납니다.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은 북한에다가 막 퍼주기식 대북정책을 펼쳤으나 북한은 핵미사일로 응답하고 있으며 한 나라의 대통령을 삶은 소대가라니 이런 비난을 받으면서까지도 지금 현 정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굴욕의 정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북한을 생각하기 이전에 대한민국 국민을 생각해야 됩니다. 나라의 정세와 선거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이번 선거는 창원 성산구 발전은 물론이고 나라의 운명이 달려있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우파와 좌파의 이념을 떠나 선진의식을 가진 창원 시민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실 것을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보통 노동자이고 동시에 상인으로서 잘 살아보려고 발부둥 치면서 노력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함께 잘 살아가는 행복한 창원 성산구를 꿈꾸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안보 전문가라는 닉네임도 붙었습니다. 저는 주한미군 한국인 노동조합 위원장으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국가안보의 최후의 보루입니다. 한미동맹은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주한미군 노동조합위원장으로서 미군 지휘부와 임금 협상을 비롯해 한국인 직원들의 근로조건 개선 등에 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미군과의 협상은 미국이라는 나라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인들의 문화도 잘 알아야 합니다. 한미 양국은 상호 불가항력적인 우호관계로서 불합리하거나 극단적인 협상안을 처리하고 실행 가능한 의제와 협상 과제를 먼저 설정해야 합니다. 저는 20년간 주한미군과 미 정부를 상대로 협상한 경험을 바탕으로 국회에 가면 방위비 협상 때마다 양국 간이 동맹은 물론 국가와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협상을 하는데 분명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현재 좌파 정권에서 추진하는 공수처법과 각종 정책에 대해 자유한국당 등 보수정당의 반발이 거센 것이 사실입니다. 공수처란 독재기구 설치는 북한의 보위부, 중국의 감찰위원회 같은 것 외에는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습니다. 공수처 설치는 검찰개혁이라는 새빨간 거짓말이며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반민주 악법입니다. 온갖 비리를 다 저질러 놓고 입막음하고자 당장 불똥이 떨어진 조국 비리와 김경수, 드루킹, 유재수 검찰 비리, 청와대 하명 사건 등 문정권의 비리 의혹 사건을 앞두고 추미애 장관을 앞세워 검찰 대학살극을 벌이며 윤석열 총장을 압박하고 있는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엄청난 비리 의혹을 감추고 공수처를 설치해 정권 연장을 하려는 문재인 정권의 속임수입니다. 지난 20세기 실패한 사회주의 정책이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부활하고 있습니다. 좌파 정권이 지난 70년간 자유대한민국의 국민이 피땀으로 일궈놓은 경제를 허물고 있습니다. 문 정권의 대표 경제정책인 소득주도 성장이 국가가 시장에 과도하게 개입하는 사회주의 정책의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 정책에 따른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의 처참한 실패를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는 창원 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유권자들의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 포괄적인 답변을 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이 최대 위기에 처했습니다. 저와 함께 현명하신 시민 여러분께서 이 나라를 지키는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창원 시민 모두가 똘똘 뭉쳐 함께 해주십시오. 저 최응식이도 우리 창원 시민과 함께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